정부가 강아지와 고양이 등 반려동물과 관련된 정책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 반려동물 보유세 도입 효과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유기 등 문제에 대응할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지만 그동안 내지 않았던 세금을 부과하는 데에 따른 반발 심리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22일 한경닷컴 이광식 기자의 기사에 따르면 내년 1월부터 시행되는 제3차 동물복지 종합계획 수립 과정에서 반려동물 보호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분과위원회가 반려동물 관련 정책에 필요한 재원 마련을 위해 도입 효과와 방식 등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무부처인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와 관련해 민간위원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정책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 단계라며 정부는 아직 정책 방향을 결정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이 반려동물 보유세를 검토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책 비용 부담 때문입니다. 2020년 통계청이 실시한 인구총조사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수는 312만 9천 가구로 전체의 15%에 달합니다. 반려동물의 배변 처리부터 유기된 동물의 보호 등에 투입되는 비용은 전 국민이 부담합니다. 이에 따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보는 국민들에게 관련 정책 비용을 부담시켜야 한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 보유세가 도입되면 반려동물 비용 부담이 늘어나며 양육 여부를 더 신중하게 결정하게 되고 이에 따라 반려동물 유기를 줄이는 효과도 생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유실 유기된 동물은 총 11만 3,072마리에 달합니다. 동물보호단체 관계자는 아직 사람에 대한 복지도 부족한 상황에서 개나 고양이 복지에 들어가는 돈까지 세금으로 감당해야 하냐는 목소리가 많다고 털어놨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반려동물 세금 도입에 대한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2020년 제2차 동물복지 종합계획을 시행하면서 2022년부터 반려동물 보유세 또는 부담금, 동물복지기금 도입에 대해 관련 연구용역이나 이해관계자 의견 수렴, 국회 논의 등 공론화를 거쳐 중장기적으로 검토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실제로 도입을 추진하지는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당시 홍보 영상을 통해 동물을 등록하면 세금을 조금 내는 대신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반려동물 보유세의 대안으로 기금이나 자조금을 마련하는 방안도 거론됩니다. 세금에 비해 납세자들의 저항 심리가 상대적으로 적고 재원을 반려동물 정책에 한정해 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